20번 문제. 그림과 같이 중심이 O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120인 부채꼴, 여기가 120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각 AOC, 각 DOB가 30, 여기 30, 여기 30이라는 뜻이네요. 자, 호 AB 위에 두 점 우리 C와 D에 대하여 자, 선분 OC와 선분 AD가 만나는 지점을 우리는 E라고 했고, 그 다음에 OD의 수직이등분선, 수직이등분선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 생각나지, 그치? 그치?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1, 1 같다 뭐 이런 거. 자, 그리고 OB가 만나는 점 F에 대하여 여기가 F가 되는 거죠. 그래서 BF의 길이 요거 하나 줬어요. 아이고, 그러면 ODE의 넓이는, 자, 핑크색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럼 정신도 똑바로 차리고 한번 갈게요. 우리 힌트는 지금 반지름에 대한 힌트가 없기 때문에 문자를 좀 잡을 수밖에 없어요. 이걸 사용해야 되고, 그러면 여기 30도라는 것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거를 뭐 반지름을 R로 잡고 해도 되는데, 분수 쓰는 거 선생님 좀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우린 길이비를 1대 2대 루트 3이라는 거 알고 있죠? 30도라면. 그래서 나는 이걸 A로 잡았어. 그럼 A고 여기는 2A가 되잖아. 그러면 루트 3A, 루트 3A 될 거지. 왜냐하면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 되잖아. 왜? 이 변의 수직 이등분선이라 그랬으니까 여기랑 여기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 된단 말이야. 그러면 2루트 3A가 반지름이 되겠네. 또는 2A 플러스 3분의 2 루트 3이 바로 반지름이 되겠죠. 그럼 얘들들이 같다 하면 A가 나오겠죠. 자, 그럼 반지름이 2 루트 3A랑 2A 플러스 3분의 2 루트 3에서 나는 A 찾았어요. A 값을 쭉 계산해서 여기 찾았어. 그럼 반지름은 2 루트 3A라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A에다가 여기 조금 전에 구한 A에다가 2 루트 3만 곱하면 돼. 그래서 루트 3 플러스 1이 반지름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루트 3 플러스 1이 반지름이야. 자, 그런데 그러면 반지름이 우리는 한 밑변의 길이, 내가 원하는 이 삼각형의 넓이란 말이야. 그러면 밑변의 길이 찾았으니까 높이 찾아야 되지. 그럼 나는 H라고 둘 거란 말이죠. 자, H라고 둔다 그러면 여기가 몇 도예요? 60도잖아요. 그러면 이게 H라면 여기는 뭐야? 루트 3분의 H. 여기는 뭐야? 여기가 45도지. 왜? 여기가 직각이고 이등변이거든. 왜? 60도, 30도라서 직각이거든. 이등변이거든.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45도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H면 여기도 H다. 근데 중3 때 배운 거죠? 루트 3분의 H, H 더한 게 얼마다? 반지름. 이렇게 하면 되지. 그래서 선생님이 마지막에 계산해 놨어요. 루트 3분의 H, H 더한 게 반지름. 이렇게 해서 H는 루트 3 이렇게 찾았어요. 자, H 찾고 끝나나? 아니, 이 삼각 넓이 구해야 되지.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밑변 높이 H. 끝. 여기가 정답.